자, 그 다음에 이제 베타 분포에 대해서 생각을 할게요. 모수가 알파 베타인 베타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는 베타 함수의 역수 x의 알파 마이너스 1승, 1 마이너스 x의 베타 마이너스 1승, 이때 x는 0부터 1까지 사이예요. 이 베타 함수는 이제 감마 함수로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곱해진 것 자체를 생각한다면 감마 알파, 감마 베타분의 감마 알파 더하기 베타의 형태로 이제 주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냥 생각을 하는 게 계산이 편할 겁니다. 알파, 감마 알파, 감마 베타, 이제 곱이 분모고 감마 알파 더하기 베타 이제 합에 해당되는 게 분자예요. 그리고 x의 알파 마이너스 1승, 1 마이너스 x의 이제 베타 마이너스 1승, 알파 베타는 이제 0보다 큰 것이고요. 이것의 이제 R차 정률을 생각을 한다면 감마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R, 감마 알파 분의 감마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 R 더하기 알파 뭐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계산을 해보면 되겠죠. 정률을 그냥 이제 정률로서 구합니다. X의 R승의 이제 평균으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x 범위가 이제 0에서 1까지만 이제 값을 가지니까 0에서 1까지의 적분이 되겠고, x R승 곱하기 베타 분포, 그 확률 밀도함수 곱해서 이제 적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x R승과 x 알파 마이너스 1승이 합해져 곱해져 가지고 지수가 알파 더하기 r 마이너스 1이 돼요. 아, 그러니까는 이제 베타는 그대로 두고 알파를 알파 대신에 알파 더하기 r이라는 걸로 대치시킨 그 베타 분포를 다시 이용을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x 알파 더하기 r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x의 베타 마이너스 1 앞에 뭐가 곱해져야지 이제 다시 베타 분포가 되겠느냐? 합을 한다면 알파 더하기 r 더하기 베타, 요게 이제 위에 들어가야 되겠고, 요것의 감마 값이 밑에는 알파 더하기 r의 감마 그리고 베타의 감마가 이제 곱해지는 형태로 주어져야 되겠죠. 앞에랑 이제 똑같이 만들려고 이거 역수를 곱하고 이 원래 있던 건 이제 앞으로 꺼내놨습니다. 진짜로 이제 베타 분포가 된 거예요. 여기는 베타 분포에서 이제 모수가 알파 더하기 r 그리고 베타인 그런 이제 베타 분포. 0에서 그러니까 전범위에서 이제 적분하니까 1이 나오는 것이죠. 아까도 많이 했던 방법입니다. 앞에 있는 계수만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감마 베타가 이제 약분이 되고 남는 감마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더하기 R의 감마 값, 감마 알파, 감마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R 이런 식으로 이제 주어진다. 계산이 이제 정률이 계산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인데, 정률 생성 함수는 하기가 좀 껄끄러운 게요. 여기에 이제 지수 함수가 곱해지면은 원래 이제 분포 함수 자체에 이제 지수 함수 형태가 없기 때문에 이제 변형하고 이제 뭐 실제로 적분한다든지 하는 그런 작업이 좀 이제 어렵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예.